제일 중요한 게 그 성 안에 자기만이 지은 성 안에 사는 어, 저희 유성이 아빠가 지어낸 성 안에서 사회하고 접속할 줄 모르더라고요. 이 예술인이. 이 예술인은 정말 순수한 예술인이에요. 너무나도 순수해요. 그래서 이 야수도 그 성 안에서 어, 좀 사회 값어치 없는 시계, 숟가락 이런 게 자기 친구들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유성이 아빠는 좀 비슷해요. 옛날부터 이십이 년 전에 왔을 때 뭐 별난 정치인 분들, 뭐 누구누구 어디에 분들 이런 분들이 막 가서 그때 더구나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 모래시계를 찍게 됐어요. 그 일 년 후에. 근데 그때 굉장한 그런 사회 분들이 막 손잡으려고 그리고 또 이제 연관이 되려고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보니까 그거에 대한 의미를 모르더라고요. 이 남자는. 그러니까 전혀 그거에 대한 관심도 없고 어, 그거에 대한 값어치도 모르고 어, 오직 하면은 우리가 어, 십오 년 전이었나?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님하고 저녁 먹는 자리도 있었는데 그때도 전혀 그런 어, 관심이라고 그럴까요? 그런 게 없더라고요. 그때도 제가 보면서 참 특별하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해라고 해서 하고 저렇게 해라 이런, 사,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. 근데 저는 너무 감사했던 게 저도 이제 사랑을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. 이 남자한테 순수한 예술인. 그러니까 집에서는 아빠, 집에서는 저의 남편, 그리고 저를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 세상에서 저를 이렇게 사랑하는 분은 저희 부모님밖에 없는데 저희 부모님만큼 아니면 이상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제 남편이더라고요. 참 신기해요. 정말 너무나도 어, 예상치 못했던 그런 저를 너무 사랑하는 그런 남편을 어, 갖게 돼서 제가 항시 이렇게 너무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어, 앞으로도 좋은 이렇게 모습을 좀 비춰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